네, 제목에서 보시는 바처럼 전기기사, 산업기사죠, 정확하게는. 네, 산업기사 과정평가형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. 네. 자, 저는 이제 막 욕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요. 기왕이면 좋게 좀 온순하게 편안하게 좀 얘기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 지금 얘기를 드렸는데 많이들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. 네. 저는 전기산업기사 과정평가형 되는 거 절대 반대합니다. 절대 반대합니다. 근데요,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지금까지 세상이 대한민국 정부 쪽에서 이렇게 위 사람들이 하시는 분들이 다 그래왔거든요. 이번에 이거를 왜 의견을 묻는다고 했을까요? 네. 여러분들의 지금 저도 똑같아요. 저도 이렇게 반대하는데 이 반대 의견을 묵살시켜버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. 우리가 가서 막 항의하고 막 그럴 거 아니까 그걸 묵살시키기 위해서 지금 형식적인 절차를 밟는 중인 거예요. 그죠? 의견 구한대. 기관만 한대. 근데 기관들이 다 좋다고 한다네? 그러니까 너희들은 따로 이 소리로 갈 거란 말이에요. 저 사람들은. 우리가 여기서 아무리 화가 나도요, 저분들은 안 바뀐다고요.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방법은요, 이거밖에 없어요. 우리는 선택밖에 못해요. 자, 여러분들이 가서 저희 국회 앞에 가가지고 저 띠두르고 북치면서 거기서 해가지고 뭐 머리 막 밀고 그러실 거예요? 안 하실 거잖아요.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들이 바뀔까요? 안 바뀌었잖아요, 지금까지. 안 바뀌었어요. 저 사람들은요, 전기를 그렇게 만들 겁니다. 전기산업기사 과정평가를 만들 거예요. 분명히 만들 거예요. 네. 방법 없어요. 누군가 벌써 로비한 거예요, 이거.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고요? 가서 반대하실 거예요? 반대 농성할까요? 지금 여기서 막 누구 욕해가면서 지금 그럴까요?
우리는 선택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. 현실적으로 돌아보자고요. 인정하기 싫은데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그냥 보자고요. 그럼 우리는 여기서 선택밖에 못해요. 첫 번째는요. 아직 전기를 안 땄으면 과정평가형으로 따시면 돼요. 28년인가요? 네, 27년인가, 그쵸? 27년인가 8년인가 그러는데 하여간 그 과정평가형으로 따시면 돼요. 아직 안 따신 분들은. 자, 이미 따신 분들, 업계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은 열받겠죠. 알아요. 네, 충분히 저는 공감합니다. 네, 저도 이번에 합격한 것 같거든요, 지금. 네, 저도 고생해가지고 했는데 저도 열받아요. 근데 충분히 이거 저 이해하는데 그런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눈 하나 깜짝할 것 같으냐고요. 펜대 굴리는 그 책상 앉아가지고 가끔 저 끼리끼리 레슬링도 하시는 그분들이 우리가 열받는 거 알기나 할 것 같냐고요. 모른다고요. 세 번째 선택은 이런 거겠죠. 아, 전기를 떠난다. 니네들 잘 해먹고 잘 살아라. 그리고 떠나버릴 수도 있어요. 네 번째 선택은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묵묵히 검정형 보겠다. 네. 그 외 선택이 있을까요? 아마 없을 겁니다. 네. 저는 이거 선택자예요. 이건 반대합니다. 그래서 그냥 묵묵히 하셔라 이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든지 말든지, 네. 우리는 그냥 하던 공부하자. 쟤네들 저러든지 말든지. 아, 싫으면 떠나면 되고. 아니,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뭐 어떡해요. 그 절 못 바꾸잖아요. 방법 없잖아요. 바꿀 수 있는 분 나서시면 제가 영웅으로 모실게요. 근데 안 되잖아요. 지금 이거 뭐 반대 의견 받습니다. 이거 의견 낸다고 해서 달라질 것 같죠? 안 달라집니다. 전 지금까지 무수히 많이 봐왔거든요. 쟤네들이 저걸 발표했을 때는 다 밑작업 다 이루어진 다음이에요. 그래서 아마 이거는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. 그리고 과정평가형을 저는 절대로 찬성하지 않습니다. 반대합니다. 근데 반대해봤자 듣지를 않으니까. 왜 나 혼자 이 아까운 에너지를, 응? 걔네들 듣지도 않는 데다 쏟아야 되냐고요. 제가 예전에 국토교통부 찾아가가지고 공무원 됐고 말도 안 되는 법 갖고 한번 싸워본 적이 있어요. 2주를 넘게 계속 소명기간 2주 동안 계속 가서 싸워본 적이 있어요. 그들은 그냥 벽이에요. 벽입니다.
그냥 앉아서 와 있지, 네, 알겠습니다. 근데 저 어쩔 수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계속 이러면서 벽이에요. 벽 보고 말해도 그거보단 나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그러고 계세요. 벽 보고 막 승질내고 화내고 있어요. 벽에다 대고. 소용없는 짓이라고요. 그러니까 받아들일 건 그냥 빨리 받아들이고 대안을 찾으시자고요. 대안을. 어떤 대안을 가실 건지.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뭐 6개월 저기 저는 요거였거든요, 선택이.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서까지 과정평가형 하겠냐. 그냥 검정형 보자. 이게 제 주제였습니다, 사실. 근데 지금 너무들 오해를 하면서 얘기를 하시고, 어떤 사람은 제가 찬성을 하는 사람인 줄 알고 있고, 어떤 사람은 과정평가형 학원에서 돈 받았냐 이런 분도 계시고, 세상 물정 모르네 이런 분도 계시고, 세상 물정을 너무 잘 알아서 탈이에요. 저는 이거 딱 발표 날 때부터 아, 과정형 평가형 가는구나. 아, 끝난 거구나. 지네들끼리 이미 물밑 작업 다 했고 로비 다 했고, 그걸 지금 명분이라고 내세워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구나. 이미 다 파악했어요. 아, 뭐 세상 물정 몰라서 제가 죄송하다고 댓글은 달아드렸어요. 근데요, 빠른 선택이 필요할 겁니다. 이제 시간 싸움입니다. 그리고 이미 이 업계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경력이 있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동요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. 네. 그리고 지금 따신 분들도 다 업계에서 일하시면 괜찮아요. 20, 31년인데 뭐. 그죠? 근데 난 그것도 안 되겠다. 그럼 떠나시면 돼요. 전기 떠나면 돼요. 다른 분이 하시면 돼요. 이거에 대해서 벽 보고 화내는 일 이제 그만하자 이 뜻입니다. 저는. 여러분들이 지금 막 오해를 너무 많이 하시고 막 그 안 좋은 말도 쓰시고 하시길래 제가 댓글 다는데, 아, 댓글이 아니라 영상을 만들죠. 네. 그냥 현실 직시합시다 우리. 이미 넘어가고 끝난 싸움입니다. 저도 안 되면 되게 좋겠어요. 근데 세상이 제 맘대로 되지 않더라고요. 언제든 세상이 여러분 맘대로 됐습니까? 잘 되었어요? 아마 그런 분들 여기 안 계실걸요? 그런 분들은 이미 막 성공해가지고 막 뭐 하고 계시고 여기 이런 거 보고 계시지 않으실 거예요. 근데 세상이 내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.
어떻게 해요? 그러면 세상을 바꾸든지 아니면 그 세상에 빨리 적응하든지 바뀐 방법이 없어요. 현실 직시합시다. 네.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현실 직시하시고 선택을 하세요. 자, 선택 4가지 드려. 다른 선택도 좋은 선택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네. 자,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듣고 싶은 대로만 들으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은데, 네. 그냥 정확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뭐 솔직한 말로 과정평가 안 되는 게 저는 바람이에요. 네. 그 소방안전관리자가 지금 사실 이격이잖아요. 소방안전관리자가 다 그런 거 다 치워놓고 아무나 경력 없어도 누구나 볼 수 있는 그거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. 네, 그래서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저는 한 가지 살짝 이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소방은 지금 사실 선임 걸기가 되게 무서워요. 소방 걸었다가 화재 나서 사람이라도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봤잖아요. 그러니까 소방은 웬만하면 사람들이 안 걸려고 하니까 계속 걸려는 사람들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자격증이 자꾸 이렇게 나오는 거고. 근데 전기가 그렇게 되면 안 될 낀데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과정평가형이라는 주사위는 이미 던져진 것 같습니다. 반대됐으면, 저도 안 됐으면 되게 좋겠습니다. 근데 제 힘으로는 그게 안 되네요. 여러분들 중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중에 이거 하실 수 있는 분, 반대해서 뭔가 하실 수 있는 분 계셨으면 저는 그분 영웅으로 모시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질문 있으시면 여기다 올리시는 거 아시죠? 네. 자, 오해하지 마시고요. 저는 반대론자입니다. 네. 제가 하는 말 잘 들어보세요. 그냥 순화해서 얘기했을 뿐이에요. 저도 싫어요. 네. 근데 어쩌겠어요. 이미 끝난 걸. 자, 마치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